아,
보이스킹.
야, 이게 왜 열어? 왜 이렇게 열어?
으. 좋아 좋아 좋아.
암행어사 출두요.
안녕하세요. 닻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서진 가수와 김경민의 현역가왕 투 듀엣 무대 비하인드가 공개되었습니다. 박서진과 김경민은 듀엣 무대를 연습하기 위해 길고 긴 회의를 거쳐 암행어사 출두요를 성공적으로 선곡을 마무리합니다. 며칠 후 박서진, 김경민은 지하실에서 물쇼를 하기 위해 북 앞에서 우의를 입고 연습에 돌입합니다. 제작진이 암행어사 출두요라고 외치자 물이 가득 담긴 북을 열심히 치며 연습을 하는 모습이 너무나도 안쓰럽습니다. 현역가왕 투 워터밤개장이란 자막이 뜨고 연습에 몰입 마무리를 합니다. 이후에도 뭐든지 두드리며 퍼포먼스 연습은 두 사람은 시간만 나면 계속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엄청난 에너지를 쏟아부으며 연습에 연습을 거듭했습니다. 급기야 서진은 앓아눕고 말았네요. 마룻바닥이 따스한지 차가운지는 모르겠지만 마룻바닥에 덜어 누운 서진은 다시 일어나고 경민은 솔직히 우리가 듀엣은 일 등을 할 것 같다고 자신을 합니다. 서진은 아니야라며 너무 쟁쟁한 사람들이 많아요라며 걱정을 합니다. 하지만 날아다니는 사람은 있어도 젖는 사람은 우리뿐이라며 왜야하면 많은 경연 프로그램이 있었지만 이건 처음이라고 물드럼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일 등 할 가능성이 높다고 경민은 자신을 합니다. 에녹팀의 형들이 어울릴 것 같다고 팀원들 추천으로 결성된 물들임 듀오를 결성했다고 밝힙니다. 그러나 두 사람은 어디서 만났어도 한 번 만났는데 경민은 서진이 형을 어디서 만나는지를 고민을 하지만 서진 역시도 아리송해합니다. 갑자기 두 사람은 첫 만남 찾기에 고민을 하며 기억을 더듬지만 행사장인지 어디서 만나긴 만났는데 경민이도 서진이 번호를 알고 있고 카톡도 하고 안부 인사도 했다는데 경민은 자기 고향 계룡에 서진이 왔었다며 차에까지 가서 인사를 했다고 하는데 서진은 도무지 기억을 못합니다. 불굴의 황소는 계속해서 기억을 더듬습니다. 경민은 드디어 기억 티비 봉숭아 학당에서 두 사람이 만났었네요. 드디어 두 사람의 만남의 미스터리는 풀렸습니다. 그런데 황소 경민은 서진의 전화번호가 바뀐 줄도 모르고 카톡도 보내고 했는데 바뀐 번호인데 카톡에는 읽은 것으로 나타나며 의아해합니다. 그래서 경민은 읽고도 답을 안 하니까 서운했다고 합니다. 이번 합숙 때 번호를 확인하자 바뀐 번호를 확인했다고 합니다. 바뀐 지 오래됐다며 서진은 카톡을 절대 읽씹 안 한다고 하며 오해는 풀렸습니다. 두 사람의 첫 만남에 기억하며 화기애애한 분위기로 역시 본방송에서 듀엣 무대에서는 일 등을 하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앞으로의 무대 역시 다음 삼 차전에서도 좋은 성적으로 준결승 결승까지 올인하기를 기원하면서 많은 응원으로 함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